자, 오늘 챔프전 3차전입니다. 선수들 열심히 스트레칭 하고 있고요. 전 여기 있습니다. 오늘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열정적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패입니다. 오늘 지면 끝나요. 네, 이겨야 됩니다. 오늘 잡고 내일 모레 4차전 잡고 인천 가서 우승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정관장 redsparks 화이팅! 승리 소감.
네?
지금 기분을 표현해 주세요.
너무 좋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다음도 화이팅. 예.
지금 기분 표현해 주세요.
너무 좋아요. 다시 인천 가야죠.
지금 기분.
짱이에요.
지금 기분. 지금 기분.
지금 기분 좋죠.
오늘 응원이 진짜 레전드. 응원 최고.
응원 최고. 다음에도 밀리지 않고.
지금 기분.
아, 너무 좋아요. 최고 최고.
지금 기분.
힘들다. 역시 홈이니까 이기는 거야. 역시. 하이파이브. 4차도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눈물 눈물.
So,
Sorry.
So how was your feel today?
I feel good, better than yesterday. I hope we are team be better again for next match. I hope it is.
So next, could you say like one comment for next game?
Like play happy and don't think too much.
Okay, thank you.
Ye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
이겼습니다. 보셨나요? 2대0으로 지고 있다가 3대1로 역전하는 거. 선수들 한번 보고 가시죠. 아, 자랑스러운 선수들. 이게 바로 정관장 redsparks. 4차전 승리하고 인천 가서 우승합시다. 정관장 redsparks 화이팅!